밤 주워다가 어?
어,
뽀노에다가 밤도 쪄먹고 말이야. 재밌잖아.
근데 뽀는 별로 하지 마.
어?
나 원래 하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가을철에만 갖고 다녀.
아니, 저게, 훌륭하네.
나는 웬만하면 안 했으면 좋겠어, 나 그래도.
어,
아, 그리고 산에서.
근데 밤 쪄먹는 거 괜찮아.
그리고 저거,
아니, 내가 이걸 내가 준 거야. 저지. 알리에서 내가 두 장을 샀어요. 어?
괜찮지?
내 얘기 들어봐. 내가 저번에 그 저기 비치클럽에 올라와 있던 내용이 이거야.
벗어서, 야, 벗어서, 여기다,
아, 그거야?
아니, 봐봐. 이게 이렇게 봐봐. 이렇게 봐봐. 이게 브랜드가 어디 건 줄 알아, 이거?
모르지.
난 브랜드 보고 산 건 아니거든. 옷이 저지가 싸더라고.
음,
두 장에 35,000원인가 줬으니까.
어, 어, 어.
그래서 나는 저걸 샀는데 내가 여기서 미디움을 입어요.
유력 사이즈야.
그래서 미디움을 샀는데 완전히 나한테 2X가 진 거야.
예, 나한테 맞는 거야.
그래, 엄청 크지?
나한테 맞는 거야.
덩치가 무지하게 크구만.
아, 덩치 있잖아.
<laughs>
내가 100, 세 자릿수 치니까.
아니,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음,
그래서 내가 이거를 처음에 장터에다가 내놨었어.
어, 내놨었어?
그래, 내가 알아.
내놨지. 그냥 팔으려고, 싸게 팔으려고 3만 원에 올렸었어.
예, 예.
아니, 그걸 판매글을 올렸는데 없어진 거야. 금방 없어진 거야.
어, 어, 없애버렸어.
그래서 나는 내 컴퓨터가 다운이 된 줄 알고 그걸 또 올렸다?
예, 어,
근데 올리자마자 또 없어지는 거야.
그치, 이제?
예, 예.
그래서 아, 이거 누가 삭제를 하는구나. 그래가지고 세 번을 내가 올렸는데 삭제가 되더라고.
예, 그렇지. 예,
아, 이거 열이 나 안 나. 아무 이유도 없이 내 글이
나지.
없잖아.
없어지니까.
음,
그래서 삭제되는 이유가 내가 뭐냐고 내가 게시판에다 문의글을 남겼어. 그랬더니 댓글 달기 좋아하는 놈들이 있잖아.
음,
그래.
왜 그렇게 화났습니까? 그러니까 화났습니까가 또 아니고 화났습니까?
음, 음.
어?
<laughs>
그 내가 아, 이 자식은 무슨 이게 뭐 이렇게 개벽 이렇게 세계에서 이제 그 이놈이 그동안에 그 글을 뭐를 올렸나 내가 검색을 해봤어.
그런 거 알지.
예.
자기도 그 저기 알리에서 가짜 상품 구해가지고 거기다가 후기로 올려놨더라고.
그래, 그거 올린 거지? 음.
근데 게시판 그 이 내용을 보면 판매도 안 되고 후기도 못 올리게 돼 있더라고. 내가 아주 공부를 많이 했어, 이것 때문에.
음, 음,
근데 이 또라이가 자기도 그걸 올려놓은 거야. 그래서 내가 어?
나 사과했잖아. 솔직히 사과했지.
그래서 너도 이런 거 올렸지 않느냐? 너 그랬더니 아이고 저도 실수했네 이러면서 자기 글을 올린 거 다 삭제하고 나가버리더라고. 근데 그 뒤부터 카페가 걔가 운영하는 카페잖아.
상업성이 많은 거지.
그러니까 그 대부분이 그 다운힐을 즐기는 친구들이라고 하면 그 친구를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다 아는 사람들이야. 그래가지고 맨 댓글 달는 게 전부 다 그쪽 <laughs> 옹호하는 댓글이지. 그러니까 한 친구가 참 내가 아주 속이 시원한 글을 하나 올렸더라고. 자기가 보니까 그런 충고 없이 글 지운 건 잘못된 거다. 글을 쓴 사람은 그게 가짜인지 진짜인지를 모르고 올린 사람인데 이유 없이 글을 지우면 당연히 그건 기분이 나쁘다.
당연하지.
근데
이게 온라인 댓글이라는 것이 이게 사람이 무섭잖아.
무서워.
사람이 목숨도 끊고 하는 일이 진짜 뭐라고 하고 싶은 생각이
무섭지, 무서워. 맞아.
맞지?
드는데, 어, 아니 칼 들고 하면은 그게 이제 소시오패스야.
칼 들고 가고 싶지.
어.
그게.
그렇지.
어. 근데 이제 그 친구가 그렇게 댓글을 달면서 이 친구한테 이제 계속 반박글이 계속 달리는 거야.
오, 그지? 거꾸로.
어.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보니까 이 친구는 나 때문에 이제 코너에 몰린 거잖아.
어, 그래. 그래. 맞아.
이 사람이 또 무슨 저기 입장이냐고.
잘했어.
그래서 내가 댓글을 다 달았지. 어, 그러고서 그냥 끝났어.
뒷전사자. 너무 살쪄서 안 돼. <laughs>